이월 달에 그 내용 증명이 와서 칠월 이십오일 날 문 닫고요. 그 이십오일 날 문 닫을 때까지 제가 다 해결을 해야 됐어요. 유월 달에 남편은 지금에 있는 남수원 골프장 헤드프로로 갔고요.
아.
구월 달에 수원대학교 교수로 보직이 됐어요. 그러니까 남편은 새벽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근무하는 남, 사람이 된 거예요. 너무 행복해가지고. 사실 일찍 와도 되는데 어, 군 시절부터 오직 충성만 하는 그 일중독인 남편이라 너무 그게 좋으니까 그렇게 됐는데, 저는 이제 그 문을 닫는 과정에서 일 년짜리 손님도 있고 육 개월짜리도 있고 삼 개월짜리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혼자서 그걸 다 감당을 이제 해야 되죠. 그래서 그걸 마무리하면서 하는데 돈 내달라고 한 손님이 하나도 없었어요.
음.
오.
제가 너무 열과성으로 다 그분들을 섬기고 그래서 칠월 이십오일 날 잘 마무리하고 문을 닫게 됐고요.
음.
이십육일 날 제가 아울리치를 떠났어요. 태국으로.
음.
그리고 돌아왔는데 제가 이제 집도 거기서 이렇게 어, 영업 장소를 이렇게 바라보고 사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남편이 항상 군에서는 바로 출근하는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남편을 편하게 해주자. 이제 두 아들은 이미 하나는 음. 군대가 있고 하나는 이제 학교가 있고 이러니까요. 음. 그래서 제가 화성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거실에 앉아서 제가 아홉 시에 기도를 시작했는데 음. 저희 거실에는 이제 세계 지도가 걸려 있거든요. 음. 저희 선교국에서 만든 지도, 또 세계 선교협회에서 뭐 중국 종족은 오백팔 개 종족이야, 무슬림은 보라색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음.
음.
대고 이렇게 제가 어떤 지진이 나면 그걸 앞장을 빼서 밟고 기도를 하고 시간이 나면
<laughs>
음.
나가고요. 아니면은 그 앞에 손 대고 이렇게 기도하고 이런 지도가 있는데 그걸 보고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됐는데 어둠이 내렸고 남편이 돌아오는 시간이 됐는데도 제가 밥도 안 먹고 그러고 있는 시절이 된 거예요.
음. 아침 아홉 시부터.
네. 어, 이상하다. 하나, 어, 아버지, 저한테도 이런 시간이 오는군요. 나한테도 이런 것이 오는군요.
음.
그러면서 이제 엘리야의 그 심정을 그때 또 알게 됐어요.
음.
그리고 그랬을 때 이 아까 그 찜질방에 데려가 준 친구가 사업을 하는 친구였는데 그 친구 하는 사업장을 나오세요 해서 가, 가면은 그 찜질방에 가서 저를 마사지를 시켜주고 안마 받게 하고 다 치유를 해주는 거예요.
쉬게 했구나.
음.
근데 지금 힐링이 대세인데 그게 <laughs> 힐링인 줄 몰랐어요.
<laughs> 아니요, 몸도 마찬가지니까요.
예. 근데 그 친구를 통해서 그랬는데 제가 이제 어, 동생인데 내가 이렇게 섬김을 받다 보니까 그게 몸에 안 배어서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그런데도 제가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그 친구의 그런 제의를 한 세 번씩 그렇게 가다가 그 친구 사업장을 갔는데 어느 날 이렇게 신문을 보게 됐는데 그 신문 안에 찌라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피씨 정비사, 직업학교, 그거를 제가 몰래 가방에 넣었어요.
아.
그 친구한테 말을 안 하고. 말을 하면 분명히 못 가게 하고 음.
음.
나랑 같이 사업이나 합시다 이럴 친구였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학교에 전화를 했고요. 상담을 하면서 했더니 노동부에서 등록금을 주긴 주는데요.
아하.
음. 저는 거기에 들어갈 수 없는 여자인 거예요.
음.
실업자를 구제하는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laughs> 젊은 친구들 대상이었지 오십 먹은 아줌마는 아니었거든요.
음.
근데 저한테 상담을 해서 제가 상담을 가서 했더니 뭐 있으세요? 이래서 제가 누구한테 봉급을 받아본 적은 없어요.
음.
경영만 했어요. 그랬더니 사업자 등록증이 있네요. 그래서 있다 그랬더니 그거 폐업한 거를 가져오면 해준대요.
음.
근데 조건이 두 가지래요.
음.
그래서 어떤 조건입니까? 했더니 자격증을 꼭 따줄 것, 음. 그다음에 취업을 꼭 해줄 것.
음.
근데 자격증은 딸, 따면은 제가 노력하면 될 것 같은데 취업은 오십 넘은 아줌마를 제가 누구를 고용한다 그래도 그건 참 힘든 문제거든요.
음.
음.
더군다나 컴퓨터인데.
네.
그래서 제가 그거는 제가 골프를 가르치는데 사업자들이 많다.
음.
근데 내가 그분들한테 제가 세금을 내면 제가 어떻게 해주는 방법을 제가 사업자니까 아는데 제가 그렇게라도 해서 약속을 지켜드릴게요 하고 그 학교에를 들어갔죠.
음.
그래서 제가 컴퓨터를 공부하게 됐는데 옆에는 아들보다 더 어린 스물한 살짜리가 짝이에요.
아이고.
근데 담임 선생님 두 분인데 저는 피씨정비사를 배우러 갔잖아요.
음.
근데 피씨정비사를 가르쳐주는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음. 오에이라는 거를 배우는데 제가 얼마나 무식했냐면 한글, 그다음 파워포인트, 엑셀이 기본이 돼야 다른 걸 배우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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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거 안 하고 저는 피씨정비사 배우러 왔어요. 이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 담임 선생님 얼마나 믿겠어요. 노처녀 선생님이신데 모습은 되게 아름다운데 저한테 눈 한 번 안 주시는 거예요.
네.
저 여자가 이틀이면 그만둘까 일주일이면 그만둘까 이 눈빛인 거예요.
아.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이 오시면 타자 연습이 돼야 일본에 삼백 타가 나와야 한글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아, 정말 바닥부터 시작하셨군요.
근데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시작하는 건데 전 그게 무슨 시작인지 못 알아들은 거예요.
네.
근데 이 친구들은 벌써 그걸 열고 한글 타자 연습 그거를 프로그램 딱 띄워놓고 이거 다다다다 시작했는데 저는 이제 그거 찾아서 여는 거예요.
음.
그런데 아, 아버지 이게 뭐죠? 이제 내, 나의 실체를 알게 된 거죠. 아, 아버지 나 여기서 견뎌야 돼요. 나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음.
이게 내 고백이었는데 이 친구가 옆에서 알까 봐 눈물이 줄줄줄줄 나는데 제가 이 친구가 알까 봐 이거 딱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 음.
눈물 줄줄줄 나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거 앞에 보면서 모니터 보고 얘 보고 이렇게 찍고 있는 거예요.
독수리 타법.
근데 제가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님이 왜 저한테 그런 경험을 주셨냐면 제가 어르신들을 위한 강사가 됐을 때 그 심정을 알잖아요.
음. 그렇죠.
누구보다도 정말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겠어요.
네. 근데 제가 그렇게 공부한 사람이다 하니까 이분들이 너무 좋아했고요. <laughs> 이분들이 또, 예, 그 심정을 알고 하니까 케이티에도 봉사하는 단체가 있잖아요.
희망이 되시겠어요. 어. 음.
거기서 하시고 어르신들 버드내라고 하는 또 그런 실버 가리키는 단체가 다 어디나 음.
음.
도시에 다 있거든요. 거기에 거치고 오신 분들이 선생님, 다른 선생님들보다 훨씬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인정을 받게 된 거죠.
무얼
좋은 선생님이,
네, 아니요.
모르는지를, 어디가 가려운지를
제가 좋은
좋은 선생님이 계시네.
아니까.
선생님은 아닌데요.
네.
하나님이 그 가정 가정을 밝게 하셨고 제가 그들의 심정을 아버지 눈으로 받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나를 오픈했고
음. 음.
그래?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용기를 가지게 됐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런 사실 그 자격증만 가지고는 제가 모로코를 못 가요.
음.
근데 그 실버 아이티 강사로 그걸 거치면서 육 개월 수료를 했잖아요.
음, 음.
삼십칠 명 중에 아이들 다 잤어요. 피씨 정비사 너무 어렵다고, 그 젊은 아이들도.
음.
근데 제가 그 친구들한테 요만큼 제가 모르는 거 정말 배우고 싶어서 밥 사주고요. 커피는 맨날 뒤에다 내리는 거 갖다 놓고요. 가독칼 갖다 놓고요.
음.
그래도 이 친구들은 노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볼링 치러 가고요.
음.
그럼 따라다니면서 그거 다 내주고요.
아유.
근데 저녁에 열두 시까지 그 친구들하고 있어도 요만큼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나는 너무 갈증이 나는 거예요.
어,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편하게 그냥 골프 프로로 사셔도 좋았을 텐데 참 어려운 길을 가고 계시고 올여름에는 또 케냐 봉사 가신다 그러더라고요.
그건 아니에요.
두 달 동안.
네. 작년에는 모로코 한 달이었는데요.
네.
은혜로 케냐 두 달 갔다 오래요.
아, 네.
또 보너스가 한 달이 더 있고요. <laughs> 작년에는 이제 안 믿는 친구들이니까 예배를 한 번도 못 드리고요.
음. 음.
이제 나라에서 비행기 값 주고 거기 생활할 수 있는 전반을 다 주셔요.
음. 음.
해주시고 저희는 가서 봉사만 한, 우리 재능만 주는 거거든요.
음.
재능 기부만 하면 되는데 작년에도 팀은 잘 만나서 그 친구들하고 이제 주 오 일 가리키고 주말에는 여행도 다닐 수 있어요.
음.
근데 저는 그걸 땅 맞기로 하기로
음.
<laughs> 아멘.
하나님한테 약속을 했어요.
아.
그리고 이 친구들한테 이제 그 유명한 우리나라의 영화로 나온 카사블랑카, 또
음.
음,
마라케시, 페즈, 경주 같은 이제 고도도시거든요.
음.
그런 땅 받기를 하겠습니다 했는데 이 친구들하고 세 군데를 가고 나니까 이제 그리고 공동돈이 끝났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친구들이 갑자기 나이 먹은 저하고 가고 싶지 않죠. 그래서 안 갔죠. 안 간대요.
음,
근데 저는 하나님한테 네 군데 땅을 밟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잖아요. 나는 혼자 가리라.
음,
그리고 이제는 사 일 보너스, 라마단 기간이 달이 일찍 기울었어요. 그러니까 오는 팔월 이십일일까지가 강의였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이십이일 날 귀국인데 사 일 먼저 끝나가지고 제가 어딜 찾아갔어요?
음,
코이카를 가서 여기서 교회 그걸 다 가서 코팅해서 갔는데 전화번호가 다 안 맞았어요.
어,
한인교회가.
음.
그래서 제가 코이카를 가서 크리스찬 직원을 찾으니까 한 분이 있었어요.
음, 음,
연구원이. 그래서 그분한테 거기 시내에 있는 한인교회 전화번호를 해가지고 제가 시내를 찾아갔죠. 근데 하나님은 제가 그 봉고도 운전을 한다 그랬잖아요. 한 번 간 데는 어디든 찾아가는 그런 길의 눈을 주셨어요.
대단하네.
음. 그래서 제가 그 일본 버스를 타고 사십 분을 타고 그 메디나에 가서 전화해서 지금 찬양 연습하고 있대요.
음.
청년들이. 그래서 만났어요. 사십 분 또 기다렸어.
음.
내일 주일 마치고 나는 페즈 간다 이랬더니 놀라는 거예요. 혼자요? 그래서 네, 혼자 가요. 그랬더니 근데 이 친구들 일곱 명이 세 시간 서사하라 사막 열두 시간 기차 타고 와야 되거든요. 여섯 시간 다 기차를 타고 온 코이카 단원이었어요.
음.
근데 한 친구는 드럼 치고 한 친구는 피아노 치고 또 기타 치고 일렉 치고 또 싱어 둘 있고 일곱 명이 그렇게 찬양을 하는데 제가 거기서 한 달 동안 공부했던 그게 그 친구들하고 찬양 연습하면서 같이 해요 이래가지고 그 친구들 <laughs> 피아노 옆에 오래요.
음. 음. 음.
너 악보 줘가지고 거기서 하면서 제가 다 회복, 영이 회복이 됐고요.
권사의 말씀 듣다가 보니까요, 시간 다 지나가 버렸어요.
음.
아, 그러게
네.
음.
말이에요. 제가 계속
<laughs> 기도 제목 간단히 줄여주시면 저희들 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기도는 이제 제가 떠나야 될 곳, 아버지가 인도하시는 대로 잘 준비해서 갈 수 있도록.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언어가 많이 부족해요.
음.
하려고 이제 스터디 그룹도 있고 하는데 사실 시간이 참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쪼개서 이제 연습장에서 아홉 시에 남편하고 내려오다가 도서관을 가요. 아파트 옆에 있는 도서관을. 그럼 열두 시까지 공부를 하고 집에 가거든요. 근데 이제 잠을 거의 한 칠 년 동안 많이 못 잤어요.
음.
많이 못 잤고, 왜냐면 컴퓨터를 할 때는 새벽 네 시, 두 시간 자고도 하나님 나 여덟 시간 잔 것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덮어주세요 이러면서 일어나서 또 가고 이랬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뭐 학교에서도 강사를 하, 하고 어르신들을 가리키는 엔지오 단체에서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은 많은 걸 좀 줄이라 그래요.
음.
근데 제가 이제 봉사직은 못 줄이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줄여가는 시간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어느 땅으로 갈지는 모르지만
음. 음.
음흠.
우리 남편과 함께 팀을 이뤄서 갈 그 땅, 그분이 인도하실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음. 네.
저희가 건강하면 내가 말했던 대로 팔십까지
음흠.
음.
주의 일을 하리라 한 그거. 그다음에 만남의 축복은 뭐 어디 가나 항상 주셨으니까 평신도로서 그렇게 잘
네. 음.
음흠.
섬길 수 있는 그런 것을 주시도록
음.
아멘.
네,
아멘.
기도해 주셨으면
아멘.
우리 함께
네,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너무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교지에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계획하시고 그것을 또 몸소 실천하고 배우고 계신 분, 오늘 김명숙 권사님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 권사님의 도전이 정말 그 꿈처럼 칠십, 팔십까지 건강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을 잘 키워내실 수 있기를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네, 새롭게 하소서를 보시고요. 시청 소감을 저희 홈페이지에 올려주시면 다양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또 카카오톡으로도 어, 여러분들의 시청 소감을 올려주실 수 있습니다.
네, 카카오톡 실행하시고요. 아, 플러스 친구 검색에서 CBS 입력하시면 CBSTV 찾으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친구 맺기 하시고 나서 시청 소감 남겨주시면 선물 보내드리고요. 다양한 시청 소감 보내주시면 저희 더 새롭게 만들 수 있는 밑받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새롭게하소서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뭐 전을 붙여도 그 숫자대로 백칠십팔 명이면 백칠십팔 개. 조금 느낌을 알고 왜 나는 돌 사진이 없어 이랬는데 형하고 너무 어릴 때 너무 똑같아서요. 얘가 너야 이런, 이랬죠. <laughs> 남편이 퍼터를 들고 이렇게 들어줘요. 저한테 사인을. 그러면 저는 또 베란다에서 손을 흔들죠. 음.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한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이다. 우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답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이 골프라는 보너스였어요.
음.
가서 그들한테 최경주, 양영호 같은 사람을 키우는 골프학교를 세워야 되겠다. 이게 이제 꿈이었죠.
그들이
음. Stand up, 내가 옆에 있기 때문에 너는 일어서게 될 거야.
음. 음.
항상 그 말씀 붙잡고 살았고요.
음.
실업자를 구제하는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laughs> 젊은 친구들 대상이었지 오십 먹은 아줌마는 아니었거든요. 아, 아버지 나 여기서 견뎌야 돼요. 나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이게 내 고백이었는데 제가 함께 팀을 이뤄서 어, 삼십이 개국에 나가는데 모로코는 한 나라 파송이었어요, 작년에. 근데 저희 팀이 됐죠. 새벽 네 시, 두 시간 자고도 하나님 나 여덟 시간 잔 것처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으로 덮어주세요. 이러면서 일어나서 또 가고 이랬거든요. 돈 버는 거 그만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한번 하자. 그리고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을 한번 하자.